오늘은 여기 보시면은 아주 이쁜 꽃분홍색에 <laughs> 요 상처를 이렇게 내놨네요. 여기다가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탈색이 됐습니다. 탈색이. 이 탈색을 색 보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색 보정을 하려면은 자, 준비를 해야 되겠죠. 비커와 그 다음에 어, 요 색과 비슷한 아크릴 염료를 찾아야 되겠죠. 지금 요 보면은 색깔이 좀 비슷합니다. 아크릴 염료, 그 다음에 물. 자, 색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거는 붓으로 이용할 겁니다. 물을 요 정도 넣고 여기에 염료를, 염료의 농도가 아주 중요합니다. 자, 먼저 요걸 찍어서 타월에다 한번 발라 보겠습니다. 연하게 나오죠? 지금 보면 연하게 나옵니다. 자, 요거는 붓에 찍고 이 붓을 바로 이 옷에다 대면 안 됩니다. 여기서 키포인트가 여기 보면 요것이 보면은 거의 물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겠죠. 염료는 진짜 영 점 영영일 퍼센트도 같습니다. 그러면 염색을 하려면은 이 붓에다가 찍어서 놓게 되면은 이 물이란 놈은 어때요? 옆으로 번져나갑니다. 그러면 염색이 되어야 할 곳 이쪽만 돼야지 이쪽까지 나가게 되면은 경계선에 얼룩이 생깁니다. 그러니까 항상 물감을 찍고 난 다음에 반드시 타월에 이렇게 닦으세요. 닦고 약간 남은 이 물감으로 이렇게. 자, 그리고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한번 드라이기로 말려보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, 자, 요거 한번 보세요. 요거 카메라 잡힙니까?
네.
요 부분이 지금 염색, 염색이 딱 맞아졌죠? 경계선을 넘어가지 않았어요. 자, 이쪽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제가 꼭 어디 뭐 쓰려면 잘 없네요, 이게. 자, 그러면 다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물을 여기 닦고, 그리고 손이 흔들리지 않게 중간에서부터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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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주세요. 붓을. 붓을 그리는 게 아니고 찍어주는 겁니다. 요렇게.
자, 그리고 말리고. 자, 한번 발랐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쪽과 이쪽과 이쪽 차이 나죠? 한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붓도 이렇게 아주 세필로. 너무 성급하게 물감을 진하게 타가지고 한참에 하려다 보면은 옆에 색깔보다 더 올라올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다시 빼야 돼요. 머리 아파요. 그러니까 연하게 해가지고 한 두세 번. 지금 보면은 거의 많이 올라왔죠? 거의 팔십 퍼센트는 올라왔어요. 이제 마지막 한 번 정도 더. 욕심내지 마세요. 욕심내면은 얼룩이 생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작은 부위 붓질을 할 때는 숨을 죽이면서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염색이라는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. 육안으로 멀리서 볼 때 표시 안 날 정도만 되면 잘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붓을 했기 때문에 불규칙합니다. 이 손을 가지고 여기 있죠. <laughs> 코에 코기름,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기름기를 발라서 여기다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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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질러 주면은 자연스럽게 보카시가 되는 거예요. 자, 지금 거의 표시가 안 나죠? 그럼 또 다른 부위도 해보겠습니다. 세 번 했습니다. 세 번 하니까 거의 맞아지네요. 키포인트는 붓을 그리는 게 아니고 찍는 겁니다. 이렇게.
그리고 정중앙에서부터 나가게. 손을 보세요. 제 손을 한번 보시면 지지를 딱 하고 있습니다. 흔들리지 않게. 술 많이 먹는 사람은 손이 수전, 수전병이 있어서 흔들릴 거예요. 제가 다른 작업할 때는 말을 하는데 이 염색 이렇게 할 때는 말을 못 합니다. 말하다 보면 흔들려서. 이 보니까 여러 군데 지금 뭐, 뭐가 튀었는지 모르지만 하얗게 이렇게 됐어요. 아, 힘듭니다. <laughs> 숨을 참으려니까. 카메라는 이 붓끝을 좀 잘 찍었어요.
아, 여기, 여기도 좀 많이 있네요. 도대체 이게 뭐가 튀었을까요, 이게? 자, 좀 미흡한 쪽에 조금씩 더 보충해 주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보면 있네요. 자, <laughs> 숨을 참아가면서 작업을 끝냈습니다. 시간은 뭐 한 오 분 걸렸죠.
여러분, 이 작업의 키포인트는 뭐냐 하면은 먼저 이 섬유의 깔맞춤, 색맞춤을 첫째, 다른 보색과 달리 지금 이런 색깔 같은 경우에는 흰, 금방 탈색된 게 흰색으로 탈색됐죠. 흰색으로 탈색됐으니까 똑같은 색을 만들어서 용어를 한 겁니다. 일반적인 보색 작업하고 조금 차이가 다르죠. 바탕색이 흰색으로 변했을 때는 똑같은 색을 만들어서 부분 염색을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키포인트는 뭐냐, 물감의 농도입니다. 물감의 농도를 욕심을 내서 진하게 해서 한 방에 하려고 하다 보면은 분명히 얼룩이 생깁니다. 근데 지금 요 같은 경우에는 두 번에서 세 번 물감을 연하게 탔죠. 그리고 또 하나, 물감을 찍어서 붓으로 바르기 전 반드시 물기를 타올에 이렇게 빼고 옷에다가 발라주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자, 요 염색했는 것이 빠지면 안 되겠죠. 드라이 클리닝이나 물빨래에서. 그러면 요런 건 지금 현재 원단이, 자, 지금 한번 보세요. 거의 표시 안 납니다. 거의, 거의 표시 안 나게 잘 됐죠. 요런 건 직접 다리미 있죠. 다리미로 가지고 전기 다리미도 좋고, 아니면 여러분들 사용하시고 있는 스팀 다리미를 스팀을 내지 마시고 스팀을 뿜고 뜨거운 열로 직접으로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열 처리가 됩니다. 그리고 나서는 드라이 클리닝 물빨래에서 빠지지 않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염색할 수 있는 방법, 아도칼라를 이용해서, 아, 아도칼라가 아니고 아크릴 염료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아크릴 염료는 제가 이렇게 종류별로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어, 기본적으로 아크릴 염료를 가지고 있으면 좋겠지만 혹시나 없을 경우에는 기본 사색이라도 구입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오늘의 간단한 보색 작업은 마치겠습니다.